라면이 익는 삼 분, 당신의 시간을 지식으로 채워드립니다. 일본은 왜 이렇게 지진이 잦을까요? 현대 과학은 판의 경계에 있기 때문이라고 명쾌하게 설명합니다. 하지만 옛날 일본인들은 이 모든 끔찍한 재앙의 범인이 땅속 깊은 곳에 사는 상상 초월의 거대한 괴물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지금부터 일본의 땅을 뒤흔드는 그 괴물의 정체를 추적합니다. 그 괴물의 이름은 나마즈, 거대한 메기입니다. 일본 신화에 따르면 이 나마즈가 땅속에서 꿈틀거릴 때마다 지진이 일어난다고 믿었죠. 그리고 이 나마즈를 제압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신 가시마뿐이었습니다. 그는 요석이라는 거대한 돌로 나마즈의 머리를 눌러 움직이지 못하게 막고 있었습니다. 즉, 지진은 가시마 신이 잠시 한눈을 팔거나 자리를 비웠을 때 나마즈가 날뛰면서 벌어지는 재앙이었습니다. 천팔백오십오 년 십일월, 당시 일본의 수도였던 에도에 진도 칠에 달하는 대지진이 발생합니다. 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도시는 불바다가 되었죠. 가시마 신이 우리를 버렸다. 나마즈가 날뛰고 있다. 절망에 빠진 사람들 사이에서 기이한 그림들이 폭발적으로 유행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나마즈의, 즉 메기 그림이었죠. 그런데 이상합니다. 지진을 일으킨 원흉인 메기가 그림 속에서 영웅처럼 묘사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진으로 부자들의 창고는 무너졌지만 가난한 목수나 미장이들은 무너진 도시를 재건하며 엄청난 일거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부의 재분배 현상을 나마즈가 부자들을 벌하고 가난한 자들을 도운 것이라 해석했죠. 결국 지진이라는 거대한 공포 앞에서 옛 일본인들은 원망과 희망이라는 두 개의 얼굴을 가진 기묘한 괴물, 나마즈를 통해 절망을 이겨내려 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